오늘은 저번에 이제 UV 폈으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텍스처를 입혀야 되는데, 그 전에 unwrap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펴졌죠. 폈는데 그때는 펼쳐가지고 다 폈는데, 텍스처를 칠할 때는 이렇게 반을 접어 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그냥 펼쳐서 양쪽으로 텍스처를 칠하는 경우도 있는데 장단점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반만 칠해 가지고 나중에 복사해서 그 부분을 다시 이제 텍스처를 이제 펼치는 식으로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은 정석은 양쪽으로 텍스처를 칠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이제 빠른 효과를 보기 위해서, 빠른 시간에 빠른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반으로 해서 절반을 딱 잡으신 다음에 얘를, 원래는 이랬었잖아요. 제가 중간 과정이 없어서 좀 그런데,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해서 다 폈는데 반만 폴리곤에서 선택하셔가지고 우클릭하시면 브레이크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걸로 끊으신 다음에 면을 끊고 얘를 포개 주시면 돼요. 이렇게 Shift 누르고 쭉 당기면 맞춰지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맞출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눈, 코, 입은 어느 정도 좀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스냅까지 걸 필요는 없으시고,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폴리로 합쳐야 되겠죠. 그러면 UV 좌표가 이제 반만 펴진 상태가 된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export를 하셔야 돼요. Export, 파일에서 export, export selected, 선택된 거를 이제 넘긴다는 거죠. 그래서 원하는 폴더에 OBJ 파일로 명칭을 적으신 다음에 저장해 주시고, ZBrush에서 이제 불러오는 거죠. 제가 불러온 상태가 이거거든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좌표가 켜져 있는 UV가 켜져 있는 이제 존재하고 있는 이제 오브젝트겠죠. 얘를 여기에서 우리가 텍스처를 칠할 텐데, 자, 여기에서 면이 좀 작은 상태에서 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한 2, 3단계로 해서 면을 조금 늘려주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이게 깨지는 게 없거든요, 텍스처가. 그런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텍스처는 어떻게 칠하냐면, 텍스처 들어가시면 예, 여기서 누르신 다음에 import 하시면 돼요. 원하는 텍스처를. 저는 이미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하셔가지고 텍스처를 불러오시면 되고, 이제 불러온 거는 이제 이쪽에 나와 있거든요. 바로 이쪽으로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밑에서 가지고 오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 밑에 활성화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에서 수레바퀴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있죠. 마지막에 요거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제가 하나 가지고 온 게 있어 가지고 요거는 지우고, 자, 요걸로 가져오는데 좀 생소하지만 얘를 어떻게 줘야 하냐면 Z를 누르면 이 수레바퀴가 없어져요. 그리고 Shift Z 하면 아예 다 없어지고, 다시 생성시키려면 Shift Z 그리고 Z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로 옮기려면 클릭하시고 당기시면 돼요. 그리고 딱 가져왔는데 처음에 제일 먼저 뭘 하느냐, 얘를 opacity를 맞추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 여기 사람 아이콘 있는 거 있죠. 이게 opacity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사진이 너무 이렇게 선명하다 그러면 내가 뒤에 있는 얘 위치를 잘 모르겠죠. 요 절반 이거 보이는 거에 맞춰서 해도 되겠지만 뒤에 부분이 어느 정도 빠져야지 눈, 코의 위치를 조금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웬만하면 텍스처를 크기나 뭐 폭이나 비율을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조금 미세하게 잡을 수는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근데 잘 안 써요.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텍스처가. 네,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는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고, 만약에 쓴다 그러면 이제 좌우 반전 뭐 이런 거는 좀 써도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비율을 늘린다든지 이런 것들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선은 얘를 맞추려면 얘를 조금 맞추는 게 낫겠죠. 뒤에 있는 모델링 파일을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우선은 눈, 코, 입이 한 번에 딱 위치가 맞으면 좋은데 좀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뭐 우선은 눈을 먼저 하고 코를 하고 입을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나누는 편인데, 자, 저는 크기가 어느 정도 좀 맞아서 한 번에 그냥 한번 눌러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자, 맞추고, 자, 얘 수레바퀴는 클릭하면 지가 이런 식으로 따라와요. 예, 그래서 여기 있으면 좀 불편하니까 옆으로 놔둔 다음에, 자, 얘를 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그리고 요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뭐 요거 많은 거 다 설명할 필요는 없고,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요거, 그 다음에 요걸 많이 쓰거든요. 회전하고, 그 다음에 여기 opacity. 예, 요거 두 개만 알아서도 뭐 크게 무리가 없이 작업을 할 수 있으세요. 뭐 여기 보면 saturation이라든지 뭐 hue 값 이런 걸로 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맞출 수는 있어요. 자, hue 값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밝기도 조정이 됩니다. 네. 근데 저는 웬만하면 뭐 포토샵 같은 데서 다 맞춰 가지고 오는 편이라 얘들을 잘 써본 적은 없어요, 사실은. <laughs> 그리고 그래서 저는 여기 opacity랑 회전 이 정도로만 해가지고 얘네들을 좀 맞추는 편이에요. 그래서 자, opacity 낮춰가지고 이렇게 자, 눈하고 코, 입 어느 정도 맞춰 볼게요. 자, 제일 중요한 건 눈 위치를 먼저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요럴 때는 좀 미세하게 아쉽잖아요, 코끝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좀 조정을 조금씩 미세하게 하는 거죠. 예. 그러면 코끝은 딱 맞죠. 줄이는 거는 어느 정도 괜찮은데 늘리는 게 조금 위험해요. 왜냐면 사진 픽셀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맞추시고, 입 끝이 이 텍스처랑 조금 안 맞아 가지고 요거는 한번 나중에 눈, 코, 입 다 한 다음에 따로 수정하는 건 또 보여드릴게요. Shift Z에서 다 Z만 없애가지고 이 수레바퀴만 없애고, 이걸 하려면 우리가 보통 ZBrush에서 Z 뭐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하면 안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하면 얘네들이 올라와요. 보이셨죠? 요거. 얘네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안 되고 얘를 꺼야 돼. 끄고 RGB만 켜주셔야 돼. 그런 다음에 intensity 값으로 어느 정도 조절하시고 여기서 그냥 드래그.
뒤에 칠해지는 게 좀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제가 한번 MRG만 켠 상태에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게 보이시죠? 진하게. 자, 입은 조금 안 맞는데 요 입은 또 따로 맞추는 걸 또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자, 요렇게, 자, 반만 되어 있는데 이거를 또 출력하면 이게 좌우 대칭으로 나와요. 여기 보면 텍스처 맵인데 여기서 create에서 생성해서 new from polypaint 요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텍스처가 이제 좌우로 이제 포개진 상태인데, ZBrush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좀 이상하게 위아래가 뒤집어져요. 텍스처를 생성하게 되면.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다시 위로 올려 가지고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다는 것만 알고 계세요. 이상한 게 아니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자, 그렇게 해서 texture map, texture on 꺼주시고, 자, Shift Z 생성하고 Z 줄바퀴 생성하고 이렇게. 자, 근데 입이 조금 안 맞았죠. 그래서 입을 한번 다시 맞춰 볼게요. 자, 요럴 때 이제 회전이 필요한 거죠. 요렇게 모델링에 맞춰서 입의 각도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아, 이거 얘기 안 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스케일이에요. 이거 스케일. 예. 요거는 잘 안 써요. 이거는 잘 안 쓰고 주로 이제 회전, 그 다음에 스케일, 그 다음에 opacity, 요 세 개. 자, 크기 맞추셔서 이렇게 각도에, 예, 딱 맞죠. 그럼 자, Z만 선택해서 사라지게 한 다음에 여기 부분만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자, Shift Z 딱 맞췄죠. 그래서 Create texture on만 켜도, 다시 create를 해야 돼요. 이렇게. 예, 그 기존 이렇게 뒤집어져가 적용이 돼가지고 새로 이걸 눌러 주셔야 돼요. Create에서 New from Polypaint. 그래서 확인하고 괜찮으면 나머지 부분도 조금 이제 칠을 해가지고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짜투리 공간에 이런 텍스처들이 있죠. 예, 그런 애들을 이런 데 밑에 붙이셔가지고, 아, 이거 꺼야 됩니다. 예, 자, 이렇게.
자, 대충 바르세요. 그냥 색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관여하지 마시고 조금 얼룩덜룩하죠. 이것도 어떻게 맞추냐면, 자, 여기서 polypaint, 여기서 colorize 이거 켜진 상태에서 텍스처를 칠하면 되는데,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칼라 스프레이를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게 피부할 때 좀 특화된 스프레이인데, 같은 살색을 이제 찍어 가지고 C를 누르면 스포이드 기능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네. 막 움직이는 거 찍어서 살색을 하나 이거를 선택해서 얘를 칠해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피부에서 보면 한 색이 아니고 다양한 색이 존재하잖아요. 뭐 핑크색, 푸른색, 뭐 노란색 이런 색들이 조합이 돼서 피부가 뽀얗게 보이거든요. 한 가지 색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텍스처 자체가 완벽한 텍스처로 이제 딱 주어지면 좋은데 어쩔 수 없이 수정을 좀 해야 돼요, 피부 톤은. 예. 그래서 ZBrush에서는 이 브러쉬가 참 좋더라고요, 제가 써보니까. 근데 얘만 가지고 이렇게 누르게 되면 너무 이렇게 색이 알록달록 하니까 못 쓰잖아. 그러니까 알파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이렇게 점점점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뭐 요걸 쓰셔도 되고 요걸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걸 쓰시고 눌러보시면 어때요? 좀 잔잔해지죠? 예. 이거를 intensity를 좀 낮추셔가지고 한번 그어 보시면 조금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쪽 하지 마시고 이쪽에 색깔 좀 정리 안 된 부분, 그리고 이쪽 피부 쪽 옆에 부분도 C 누르시고 스포이드로 선택해서 색깔 뽑으신 다음에 이렇게 블렌딩을 좀 해주세요. 이런 턱 부분도 지금 많이 늘어났죠. 어떤 분들은 뭐 턱 부분, 뭐 약간 뭐 늘어나는 부분도 텍스처를 찾으셔가지고 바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칼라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사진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요게 베이스 칼라 색이 지브러쉬에서만 나오는 브러쉬라 이게 좀 피부할 때는 좋더라고. 그렇게 하고, 그리고 지금 보면 이런 데 코 좀 안 맞거든요. 그것도 여기서 하셔도 돼요. 자, 맞춰가지고 이런 부분은 그 칼라 스프레이로 하게 되면 이제 퍼트려지잖아요, 그 주변이. 그러니까 이렇게 좀 강하게 잡아줘야 될 부분은 이제 뭐 그냥 하드한 느낌이나 뭐 약간 브러쉬 약간 부드러운 느낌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스트로크는 칼라 하지 마시고 그냥 freehand로 해서 이렇게 살짝만 정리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귀는 귀 텍스처를 찾으셔가지고 그냥 바르시면 돼요. 똑같은 방식으로. 그래서 그거까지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우선은 얼굴까지만. 그리고 정리는 뭐 여기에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페인팅 툴을 좀 써가지고 조금 더 정리를 하는 편이거든요. 이거는 조금 정교한 브러쉬는 조금 힘들어 가지고, 예.
저는 대충 분위기에만 맞춘 다음에 나중에 정리하는 거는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람마다 얼굴 하는 방식 다 틀려가지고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툴을 어떤 분들은 지랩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얼굴을 포인트 찍어서 그냥 바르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얼굴을. 보시다시피 조금 선명한 브러쉬 느낌은 안 나요. 얘네들이 보면 분위기는 잘 잡아주는데, 그래서 나중에 요런 부분이나 요런 부분 조금 더 정교하게 이제 정리해야 할 부분들은 painting tool에 가가지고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베이스 텍스처를 어떻게 바르는지, 그리고 간단하게 편집하는 기능, 스포트라이트랑 그 다음에 polypainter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마지막에 텍스처 맵에서 뽑는 것까지. 자, New from Polypaint. 아, 여기가 자꾸 신경이 쓰이네. 이쪽 부분 아마 UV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건 나중에 painting tool을 가가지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뒤집어 줘야 되니까 처음에 이제 우리 텍스처 불러온대, 여기서 얘를 자 보세요. clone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텍스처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거든요. 여기에서 보면 이제 보면 flip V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좌우 반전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export 밖으로 보내는 거죠. 바탕화면으로 그냥 가져가서 face JPG 이렇게 해서 오케이. 자, 맥스에서 한번 넣어 볼게요. 비트맵 바탕화면, 자, face 여기 있죠. 이렇게.